다온이의 일기, 날씨 맑음. 제목, 벚꽃 구경은 재밌어. 내가 좋아하는 나무 막대기 히히. 꽃냄새도 좋고 풀냄새도 좋아. 오, 이 냄새는 뭐지? 친구 냄새난당 킁킁킁. 안녕, 만나서 반가워. 난 다온이라고 해. 벚꽃은 봄에만 피는 거라고 했는데 너무너무 예뻤다. 누나 빨리 와. 누나가 벚꽃 앞에서 사진도 찍어줬다. 나는 친구랑 놀고 싶은데. 누나가 건너편에 가보자고 그랬다. 다리 건너는 것도 신나는 일이었다. 열심히 걸어서 건너편에 도착했는데 벚꽃이 많아서 너무 예뻤다. 우와, 너는 물에서 진짜 빠르다. 아빠, 물이 바로 앞에 있어요. 신기해요. 태어나서 처음 본 벚꽃은 너무 예뻐서 기분이 좋았다. 꽃놀이 또 가자고 해야지. 오늘의 일기 끝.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세요. 안녕!